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입니다. 유튜버는 정말 많이 생기고 또 많이 사라지는데요. 저도 유튜버들에 대한 주제로 여러가지 영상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말 그대로 갑자기 증발하듯이 사라진 유튜버들이 있는데요. 이번엔 정말 뜬금없이 사라져버린 유튜버들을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미도카입니다. 미도카는 작년에 생겼던 채널인데요. 예전에 삼 대 호구 편에서도 다룬 적이 있었던 중고차 허위 매물에 당한 사람들이 워낙 많다 보니 중고차 허위 매물 딜러를 참교육시키는 컨텐츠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심지어 국회의원도 출연하여 함께 허위 매물 근절을 외칠 정도였었는데요. 컨텐츠를 보면 정말 중고 허위 매물업자를 끝까지 물고 늘어져서 환불까지 받는 모습을 보여줘 중고차 허위 매물에 당했던 사람이 아니더라도 굉장히 흥미진진하게 볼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이런 허위 매물 참교육 컨텐츠는 지금도 나오고 있는 스테디셀러이기도 한데요. 미도카 역시도 중고차 딜러였는데 항상 본인의 이익이 아니라 공익을 위해 영상을 만든다고 강조하며 미도카에 대한 이미지 메이킹을 엄청나게 하였고 그 인기를 바탕으로 중고차 시장에서도 많은 홍보가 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티비까지 출연하는 등 미도카는 중고차 시장의 슈퍼히어로가 되어갑니다. 그런데 하수아비라는 채널에서 미도카의 실체라는 저격 영상을 올리게 되는데요. 이 하수아비 채널 운영자도 중고차 딜러이고 이 딜러의 직원분이 미도카를 통해 중고차를 샀는데 알고 보니 다운 계약서 작성에 딜러 전용 전산 프로그램 조작으로 시세보다 높게 판매했으며 심지어 미도카에 연락을 하여 계약을 하면 딜러 사원증도 없는 사람들이 나와서 계약을 하는 등 완전히 불법 업체였다고 폭로한 것입니다. 그렇게 오 일 동안 미도카는 삼십 대의 판매 실적을 올렸다고도 하는데요. 이 정도면 정말 엄청난 판매 대수인 것 같습니다. 게다가 다른 지역의 딜러를 인천으로 불러들여 촬영을 하여 인천을 완전히 악의 소굴로 인식시켰으며 성능 점검에는 나오지 않은 사고차를 팔기도 했고 심지어 컨텐츠에서 허위 매물 환불을 도와준 사람에게 판매한 차량 역시도 마진 폭리가 있었다고까지 하는데요. 영상 주작에다가 더하여 본인의 장사까지 주작으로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상을 삭제하고 사과하지 않으면 아직 나오지 않은 것들도 더 폭로하겠다고까지 하는데요. 이에 대하여 미도카는 그 어떤 반박도 하지 않았고 모든 영상을 삭제한 후에 아예 중고차 매매 사무실과 카페까지 폐업해버립니다. 이는 결국 폭로된 모든 의혹들을 인정하는 꼴이 되어버렸고 허위 딜러가 허위 딜러를 잡겠다며 영상을 만든 것으로 결론이 납니다. 지금도 이런 허위 딜러 잡는 중고차 나라 컨텐츠들이 지속적으로 올라오고 있는데 어디까지 믿어야 할지 쉽지가 않네요.
다음은 루니오입니다. 루니오는 메이플 스토리 플레이 영상을 목소리나 얼굴 공개 없이 편집과 자막만으로 올리던 유튜버였는데요. 이노시스 서버의 플레임 위자드 유저로 만렙을 달성한 고인물이었고 여성 캐릭터를 프로필 사진으로 하고 대문도 분홍색으로 하고 말투도 여성스럽게 자막으로 만들어 구독자 대부분이 여성으로 알고 시청했습니다. 굉장히 많은 인기를 모으며 십오만 명 가까운 구독자를 모으게 되었고 모찌 쿠션 굿즈까지 만들어 육백여 개의 판매까지 합니다. 그런데 남자 아니냐는 의혹이 종종 일어나는데요. 자막 등을 통해서 본인이 여자라고 단호하게 쓰기도 했었고 주민등록증을 공개하며 여성임을 인증하기까지 합니다. 심지어 여성의 목소리까지 인증하는데요. 그런데 메이플 스토리 갤러리에 루니오 아이디 구글에 검색한 결과 라는 글이 하나 올라오는데 메이플 스토리에 나오는 아이디로 검색을 했더니 문상 등을 판매하기도 하고 피파 계정을 판매하기도 하였는데 해당 계정의 본명이 완전히 남자 이름이었으며 중고나라에서 샤프를 판매했는데 촉이 휘어진 게 와서 피해자가 연락을 했더니 아예 잠수를 타고 카페까지 탈퇴하는 사기 행각까지 드러납니다. 이를 본 사람들이 엄청나게 해당 아이디를 검색하게 되었고 실시간으로 해당 아이디가 검색이 막히며 빤스런 의혹까지 생기는데요. 오 분 만에 모든 아이디가 다 막혀버렸다는 글도 올라오게 됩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영상들도 비공개로 처리하며 유튜브 계정 자체가 폭파되어 버리는데요. 신분증을 확인하여야만 참여할 수 있는 메자랄 아레나라는 오프라인 모임에서 루니오의 남동생이라며 남자만 나와서 아쉽다는 댓글도 발굴되며 완전히 여성인 척 하는 남자, 일본어 전문 용어인 네카마인 것이 확실시됩니다. 해당 소식은 커뮤니티뿐만 아니라 엄청나게 많은 뉴스로도 퍼지게 됩니다. 네이버 실검 일 위까지 오르는 기염을 토하기도 하는데요. 이후로 루니오는 몇 번씩 유튜브 채널 비활성과 활성화를 반복하였고 지금은 채널에 영상이 올라오고 댓글도 활성화가 되어 있긴 하지만 댓글을 아예 실시간으로 막아놓았는지 많이 달리고 있진 않습니다. 정말 절묘하게 광고 배너가 붙은 이미지 역시도 큰 화제가 되기도 했으며 루니오 굿즈는 엄청난 순한 인증을 당하기도 했었습니다. 다음은 판판이입니다. 판판이는 송대익같이 주작하는 걸로 유명한 유튜버였는데요. 특히나 역시 참교육하는 영상이 인기가 많았습니다. 불량 학생을 참교육하는 주작 영상이 올라오자 화정 대신 전해드립니다 라는 페이스북 페이지에서 영상에서는 고등학교라고 소개했지만 중학교이고 심지어 나온 교복이 해당 학교의 교복도 아니며 해당 중학교의 학생들이 그렇게 개념 없지 않다며 해당 중학교를 모욕했다고 도와달라는 글이 올라오기도 했었고, 도를 아십니까? 신도를 경찰서에 내려다 줬다는 참교육 영상과 외국인인 척 택시를 탔다가 택시비를 사기당했다는 영상은 아예 전국진 티비에서 주작 감별을 하기도 했습니다. 전국진 씨는 아예 노다지를 발견했다며 좋아하기도 했었는데요. 정말 거의 모든 영상이 주작 참교육 영상인 참주작 유튜버였습니다.
그런데 이천십팔 년 판판이의 유튜브 채널이 갑작스럽게 사라지는데요. 판판이의 인스타에는 본인 유튜브의 급격한 성장이 많은 사람들의 시기와 질투를 야기한 것 같다며 새로운 유튜브 채널로 찾아오겠다는 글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새로운 판판이 채널이 생기면서 판판이 유튜브 채널 삭제한 편집자 고소합니다 라는 영상이 하나 올라오는데요. 본인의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던 편집자가 갑자기 채널을 합의 없이 삭제했다고 주장합니다. 판판이는 편집자에게 월급으로 이백오십만 원을 주고 있었고 편집자가 판판이에게 월급이 적다고 하자 임금을 올려줄 수는 없다고 했었다는데요. 이에 편집자가 유튜브 계정을 삭제하고는 계정 비밀번호까지 바꿔놔서 계정 자체 접속할 수 없었다고 한 것입니다. 이 역시 굉장히 많이 유명해졌고 월 이백오십만 원은 너무 짠 거 아니냐는 여론까지 생기는데요. 갑자기 판판이의 친구라는 사람이 채널 삭제의 진실이라며 영상을 하나 올립니다. 판판이의 편집자는 전문 편집자가 아니며 고용한 것이 아니라 친분 관계로 일하는 동업자였다는데요. 하지만 동업자가 일을 제대로 하지 않아 트러블이 생겨 언쟁을 하게 되었고 채널 삭제 얘기가 나오게 되었으며 정말로 삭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예 스튜디오의 부동산 명의까지 동업자로 바꾸고는 판판이에게 스튜디오에서 아예 나가라고 했다는데요. 그리고 편집자로 알려진 동업자는 지금까지의 영상들이 모두 주작이었다는 것을 알리겠다며 협박을 했었다고도 합니다. 물론 주작 영상을 만들긴 했지만 이 말이 사실이라면 판판이는 명백한 피해자인 것 같은데요. 주작이라면 채널 폭파까지 주작으로 만든 진정한 주작러인 것 같네요. 이후로 새로 만든 판판이의 채널도 팔았는지 아예 재테크 티비로 바뀌었고, 이후로 판판이는 세종대 미래교육원 실용음악 전공에서 강의를 했다고 합니다. 정말 순식간인 것 같네요. 언제나 조심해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속풀이짬뽕 알뜰 세트였습니다.